당신의 가을숲은 고요하지만 고요함 속에서도 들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살아간다는 것은, 사랑한다는 것은 높아지는 것이 아니고 낮아지는 것임을, 채우는 것이 아니고 비우는 것임을, 비우지 못하여 무겁기만 한 욕심이 한낱 부질없는 가벼운 낙엽 한 장이었음을, 오늘의 행복을 위하여 어제의 숲을 내일까지 가꿔야 한다는 것을, 푸른 나뭇잎의 작은 흔들림이 여름숲의 가슴을 식혀주듯이 때를 알고 떠나는 얇은 잎새들의 보이지 않는 눈물이 흐르듯이 나무마다 빨갛게 매달린 열매가 저마다 쓴 인내의 시간들이 있었음을, 당신의 침묵은 변함없지만 그 침묵 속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들려옵니다. 그러나 건조하지 않은 서정의 당신, 새들의 낭만을 노래할 줄 알고 바람의 멋을 즐길 줄 알고 물의 맛이 어떤 것인지 진실로 아는 당신, 이제 당신의 열정이 타오르듯 익어갈 때 진지한 삶에 대한 오랜 침묵과 인내가 깊은 깨달음으로 다가오는 가을처럼 아름다운 당신을 사랑합니다.